와, 여러분, 이 꽃이 너무 예쁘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일 친구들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밖에 나왔는데요. 밤이라서 요즘에는 너무 덥고 하니까 밖에 바람이 요즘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한번 밖에 나와봤는데요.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하고 좋아요. 어, 이거 뭐지? 어, 예쁘다. 음. 어, 여기에도 있네요. 여기에도 있네. 이게 무슨 꽃일까 도대체? 듣자마자. 어, 어, 또, 음, 반대편 길로 가볼까요? 반대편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사람도로예요. 자, 여기 멋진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버드나무예요. 와, 예쁘지요? 와, 버드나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군요. 어, 여기 거미. 아, 조금은, 지금은 밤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여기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제 목소리가 들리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쁘긴 하네요. 여기 밖에 나무들도 예쁘고요. 여기 밖에 나무들도 뭔가 예쁘기도 하고요. 신기하네요. 아, 오늘은 밤 풍경을 구경했는데 뭔가 좋으면서도 어떤 분들은 되게 평범하시게 느끼실 수도 있네, 있는데요. 밤 풍경 완전 좋고 시원해졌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나와서 한번 보세요. 방에서, 집에서 그냥 <laughs> 저처럼 그냥 게임만 하고 있으실 건 아니겠죠? 아니, 저, 저는 게임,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집에서 그림도 그리고 다른 액계도 만지고 그런데 제 동생이 동생이 게임을 하루 종일 방에서 에어컨만 틀고서 하죠. 음. 그럼 그러면은 밤 풍경 잘 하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과일이들 모두 안녕! 안녕! <laughs>